안녕하세요. 사투리한의사입니다. 2달 이상 만성적으로 지속되는 척추 관절 질환의 대부분은 나쁜 자세로 인해서 척추나 관절에 편중된 힘이 지속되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척추 관절의 교정치료를 통해서 척추 관절에 힘이 고르게 가해질 수 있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추나요법이나 도수치료를 받아도 척추나 관절의 통증이 개선되지 않는 분도 많으십니다. 물론 수술을 해야 될 만큼 심한 관절의 퇴행이나 변형이 있을 경우에는 교정치료로도 통증이 개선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수술해야 될 상황이 아닌데도 통증이 개선되지 않는 것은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이 치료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정치료를 하는 사람들도 치료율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기존의 교정치료의 효과를 더욱 업그레이드 시킨 이론이 있는데 바로 생체역학, biomechanics입니다. 근골격계 질환의 원인은 결국은 편중된 힘이고, 이런 힘과 운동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을 역학, mechanics라고 합니다. 기존의 교정치료는 사람을 기계적으로 보고 불균형을 교정했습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사람은 역학적으로 기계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렇게 살아있는 사람의 힘과 운동에 대한 역학을 생체역학이라고 하는데, 이런 생체역학을 이용한 교정치료는 기존의 교정치료에 비해서 치료율과 치료효과 등등 모든 면에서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의 교정치료에서 사용된 역학과 생체역학의 관점이 어떻게 다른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역학적으로 봤을 때 기존의 교정치료는 사람을 자동차같이 기계적인 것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자동차의 문을 열거나 핸들을 움직이고 바퀴가 구를 때 그 부위나 같이 연결된 일부 부분만 움직이죠. 또 문이나 본넷이 휘어져서 맞지 않으면은 펴주고 타이어에 펑크가 나면은 때우거나 교체하는 것처럼 이상이 생기면은 그 부위만 수리를 하면 됩니다. 기존에는 사람을 치료할 때도 기계와 같이 무릎에 이상이 생기면 무릎을 치료하고 목에 이상이 생기면 목을 치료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사람은 기계와는 다릅니다. 텐스그리티 구조물에 대한 영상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텐스그리티 소품을 판매하거나 텐스그리티 구조물을 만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 이 텐스그리티 구조물이 사람의 생체학적인 특성을 잘 보여줍니다. 자동차와 같은 기계는 금속 같은 단단한 재료로 만들어져 있지만은 텐스그리티 구조물은 단단한 재료와 그것을 연결하고 있는 부드러운 재료가 함께 여러 힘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조적으로는 안정적이면서 형태를 변화시킬 수가 있죠. 사람의 근골격계가 단단한 뼈를 기본적인 틀로 해서 거기에 부드러운 인대와 근육이 부착되어서 함께 여러 힘을 지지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텐스그리티 구조물에서 굵고 단단한 것이 뼈, 얇은 와이어가 인대와 근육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텐스그리티 구조물은 움직일 때 한 부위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해당 부위를 중심으로 전체적으로 함께 움직입니다. 또 이 영상처럼 텐스그리티의 선을 하나씩 제거하면은 구조가 조금씩 틀어지면서 기능도 떨어져서 잘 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텐스그리티 구조물과 마찬가지로 사람도 하나의 동작을 위해서 주위의 여러 근육이 함께 작용합니다. 심지어 멀리 떨어진 부위에서 해당 동작을 돕는 움직임이 일어나기도 하죠. 그리고 한 곳의 문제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균형이 조금씩 무너지고 그 중에서 몇몇 부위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람의 동작을 살펴보면은 자연스럽게 한쪽 어깨만 으쓱하고 올려봐도 반대쪽 어깨는 약간 내려가게 되고 그 사이에 흉추도 약간 휘게 됩니다. 흉추의 위쪽과 아래쪽도 흉추보다는 덜하지만은 미세하게 휘어지고요. 이런 광범위한 틀어짐을 유발하는 것은 한쪽 어깨를 드는 하나의 동작이었습니다. 그런데 평소 자세가 한쪽 어깨가 올라가고 반대편이 처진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은 어깨뿐만이 아니라 흉추, 경추를 포함해서 전신이 조금씩 틀어졌을 것이고 이렇게 틀어진 부위 중에 일부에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기존의 교정치료 이론은 기계를 수리하듯이 틀어진 모든 곳을 교정하거나 아픈 부위 자체를 치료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생체역학을 이용한 교정치료는 원인이 된 부위를 찾아서 해당 부위를 교정해주면 전체적인 균형이 회복되면서 자연스럽게 통증이 개선되는 방법입니다. 이야기가 좀 복잡해졌는데 요점은 대부분의 근골격계 질환에서 기존의 역학적 관점보다는 생체역학을 이용한 교정치료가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생체역학에 대한 내용도 앞으로 조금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